오늘 우리가 지난 말씀이지만 디도서 일 장 일 절에서 사 절 말씀으로 아, 교회를 부탁한다라는 제목으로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한 주간 우리 짧은 시간에 디도서를 우리가 생명의 삶 큐티로 묵상하게 되었습니다. 특별히 언급하지 않으면 이 디도서는 성경에 있는 줄도 모르고 그냥 지나갈 수 있는 부분입니다. 그리고 그렇게 주목, 주목받는 서신이 아닌지라 어떤 내용인지도 잘 모르고 관심 없이 그냥 지나쳐 갈 수 있는 것이 디도서입니다. 아, 그러나 디도서에는 주님의 교회에 부름받은 자들에게 주는 중요한 메시지가 있습니다. 즉 디도서에 어, 부제목을 붙인다면 이렇습니다. 디도, 교회를 부탁한다. 어, 성경 중에 한 개인에게 교회를 부탁하며 쓰여진 서신은 이 디도서와 디모데서가 유일합니다. 그런데 디모데는 이 교회의 그 당시 중심인 에베소 지역의 에베소 교회를 담당하도록 디모데에게 맡겨졌고 또 디모데에게 그런 교회를 부탁하며 어, 사도 바울이 서신을 썼고요. 이 디모, 디도에게는 어, 지중해 이 중간에 있는 그레데라는 멀리 떨어져 있는 섬의 교회를 맡기면서 이 서신을 쓴 겁니다. 그래서 오히려 그 누구보다도 이 디도에게 어, 사도 바울이 안타까움, 간절한 마음을 어, 가지고 디도 교회를 부탁하네 라는 마음으로, 주님의 마음으로 서신을 쓴 것이 디도서입니다. 우리가 이 말씀 보면서 주님, 교회를 부탁하는 주님의 마음, 우리도 이 말씀을 통해서 오늘 우리가 함께 동일하게 받기를 원합니다. 디도는 사도 바울과 함께 그레데 섬에 선교를 갔다가 그곳에 남겨지게 되었습니다. 복음의 능력으로 교회는 시작되었지만 아직 교회가 온전하지 않게, 아, 않은 상황입니다. 오히려 교회가 시작된 이후에 더 많은 시험과 도전, 어려움이 있게 되었습니다. 아, 여러 뭐 외부의 도전이 아니라 믿는 사람들로 인해서, 하나님을 잘 안다고 하는 사람들로 인해서 교회가 더 어렵고 혼란스럽게 되는 일들이 있었습니다. 그에 대해서 일 장 십 절에서 다음과 같이 말씀하고 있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불순종하고 헛된 말을 하며 속이는 자가 많은 즉 할례파 가운데 특히 그러하니. 교회를 통해서 힘을 얻어야 하는데 오히려 교회 안에서 더 시험이 있고 더 문제가 있게 되었습니다. 누구를 통해서요? 하나님을 잘 안다 하는 사람들을 통해서. 할례파가 누굽니까? 하나님 말씀을 잘 알고 그 말씀을 잘 지킨다고 스스로 주장하는 그러한 사람들입니다. 이렇게 주님의 몸된 교회가 되어져야 하는데 그렇게 자기의 의를 나타내는 사람들, 이기적인 사람들의 모임이 되어지는 문제가 있었습니다. 그레데 교회만 그러한 것이 아니라 오늘날 모든 교회에도 그러한 시험과 도전이 늘 있습니다. 교회의 첫 발을 내딛는 일이 어려운 것이 아니라 그 발걸음을 머물게 하고 정착시키는 것이 더 어려운 것이 우리의 신앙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말씀을 받았을 때에 그러면 우리는 교회에 대한 우리의 생각은 무엇일까? 나는 어떻게 교회를 정착했고 또 어떤 교회를 통해서 어떤 환경을 통해서 나의 발걸음은 이어지고 있는가? 우리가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오늘날 교회, 경험하는 교회, 생각하는 교회는요, 너무 이 연약한 모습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그냥 아무런 부담 없이 다닐 수 있는 교회, 평안한 교회, 그러한 교회의 모습을 더 많이 생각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또는 교회가 이 사람들을 전도하는데 정착시키는데 집중하다 보니까 교회는 뭔가 거치는 게 없어야 되고 뭔가 모든 것이 준비되어져 있고 갖추어져 있어야 되고 평안한 환경을 제공해 주어야 하고 그러한 일에 집중하다 보니까 어느덧 우리 가운데에 믿음의 체질이 너무 약해져 있습니다. 뭐 처음부터 거치는 것이 하나도 없게 그렇게 만들어, 만들려고 하다 보니까 작은 일 하나 거치는 일에도 우리가 감당하지 못하고 넘어지는 일들이 오히려 더 많은 것이 오늘날 우리의 교회의 모습입니다. 그래서 우리들 신앙도 자기중심적으로만 교회를 생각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교회는 이렇게 되어지는 곳으로, 이런 것을 또 제공해주는 것으로, 또 만들어주는 것으로 우리 중심적으로 주님의 교회를 생각하면서 그 교회가 그렇게 되어지지 않을 때 어려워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요, 사실은요, 우리 믿음은, 교회, 우리 성도들은 거룩한 부담감을 가지고 교회를 세워가기 위해서 부름받은 자들입니다. 세워진 교회에 우리가 인도받는 것이 아니라 나를 하나님이 믿음의 자리로 부르셨다는 것은 내가 그러한 주님의 교회를 세워가도록 부담감을 가지고 거룩한 부담을 가지고 부름받은 자들이 성도입니다. 교회되기 위해서 자기 자신을 희생하면서 그렇게 우리가 부름을 받은 것입니다. 여러분, 만약에 그런 줄 알았다면 우리가 교회에 이렇게 나오지 않았을 것이라 여러분 생각이 들 수가 있습니다. 교회가 그렇게 어, 어려운 곳이라면, 부담이 되는 곳이라면 내가 교회에 아, 나오지 못했을 것이라 라고 여러분들 생각하는 분들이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 그런데 교회는 그런 곳입니다. 많은 도전이 있고 부담이 되는 곳입니다. 그냥 이제 믿음을 가지면, 이제 예수 그리스도를 믿게 되면 그 가운데에 하나님의 은혜가 넘치고 평안이 있는 줄 알았는데 오히려 교회 안에 더 많은 도전이 있고 또 시험이 있고 여러 가지 또 부담이 되는 일들이 있습니다. 오히려 그런 것을 통해서 우리의 믿음이 성장하고 성숙하게 되어지는 것이 우리 신앙의 모습인 것입니다. 사실 주님은요, 제자들과 우리들에게 쉽지 않은 일을 맡기셨습니다. 이 땅에서 가장 많은 시험 있고 도전이 있는 교회를 우리에게 맡기셨어요. 제자들에게 마지막 당부하신 것은 사실상 교회였습니다. 교회를 부탁하노라. 너희는 가서 모든 족속으로 제자를 삼아 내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내가 너에게 본 바 모든 것을 가르쳐 지켜 따르게 하라. 여러분, 그것은 어떤 의미냐면 그 명령을 받아서 제자들이 나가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했습니다. 그렇게 되어진 것이 교회였습니다. 그래서 주님의 말씀은 뭐냐면 제자들에게 교회를 부탁한다였습니다. 모든 믿음이 나를 믿는 교회가 되게 하라. 이것이 예수님의 사, 우리에게 주신 이 부탁이었었고 명령이었습니다. 여러분, 이 사명에는 누구도 예외가 없습니다. 오늘날 주님의 그 부르심 앞에, 말씀 앞에 제자가 되길 원하는 사람은 똑같이 너희는 가서 모든 족속으로 제자를 삼으라 하셨을 때 여러분, 그것은 우리로 하여금 교회 되게 하라, 교회를 이루어가라, 그런 명령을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주신 것입니다. 각자의 역할만 다를 뿐이지 여러분, 우리가 주님을 믿고 따른다는 것은 우리 각자의 자리에서, 부르심의 자리에서 주님의 몸된 교회가 되어지는 것, 되어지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 부르심을 분명하게 인식하고 있는 사람이 바로 사도 바울이었습니다. 사도 바울이 이 디도서를 쓰면서 자기가 어떻게 그런 부르심 앞에 나아가고 있는지 고백하는 말씀이 일 절, 이 절입니다. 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의 종이요 예수 그리스도의 사도인 나 바울이 사도된 것은 하나님의 택하신 자들의 믿음과 경건함에 속한 진리의 지식과 영생의 소망을 위함이라. 여러분, 자신이 어떻게 교회가 되어진 하나님의 백성들을 섬겨야 할지에 대한 믿음의 고백입니다. 즉, 교회를 통해서 성도들의 믿음과 영생의 소망을 더욱 분명하게 하는 것이 사도 바울의 부르심이었고 하나님이 그에게 주신, 맡겨주신 그 부르심이었다는 것을 고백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오늘날 교회에 많은 문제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교회가 그 역할을 잘 하지 못하는 것으로 교회의 본질적인 의미가 많이 퇴색되어진 것이 사실입니다. 그리고 그 문제를 진단하는 사람은 참 많이 있습니다. 교회가 어떤 것이 문제가 되고 있는지. 여러분, 그런데 정말 그러한 문제들을 자신의 문제로 여기고 감당하려고 하는 사람들은 많지 않다는 것입니다. 문제는 알아요. 그런데 그것이 나의 문제로, 내가 세워가야 될 교회의 문제로 여기는 그런 사람들은 많지 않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교회하면 그 모델로 삼고 대단하게 여기는 것이 초대교회이지 않습니까? 여러분, 초대교회와 오늘날 우리 교회를 그런 환경을 비교했을 때 사실 그렇게 크게 다른 점은 없습니다. 그때에 주어졌던 복음과 오늘날 우리에게 주어진 복음이 다르지 않습니다. 그때 역사하신 성령님과 오늘날 우리에게 역사하시는 성령님이 다르지 않습니다. 동일합니다. 오히려 초대교회 때에 더 많은 시험과 도전과 핍박과 환난이 있었습니다. 우리 때보다도. 그런데 왜 초대교회 때는 그렇게 교회가 더 견고하게 또 왕성하게 세워졌습니까? 다른 점은 이겁니다. 기꺼이 그러한 시험과 도전을 감당하고자 하는 믿음의 성도들이 그때 더 많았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날 우리가 다른 모습이 그런 거예요. 그때와 초대교회와는 다르게 기꺼이 내가 주님의 몸된 교회의 모든 일들을 내가 감당하겠노라. 내가 주님 맡겨주신 교회를 위해서 내가 힘쓰겠노라. 그렇게 교회를 맡고자 하는 우리의 믿음의 고백이 그때보다는 너무 적어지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진짜 문제는, 여러분, 오늘날 교회의 위기는 문제가 더 많아서 위기가 아니라 사실은 그때와 다르게 주님의 부르심 앞에 그 교회를 맡기고, 맡기시고자 하는 그 주님 앞에 응답하는 사람이 적다는 것이 우리에게는 더 큰 위기인 것입니다. 여러분, 교회를 향하신 주님의 뜻과 계획이 바뀌지 않았다면은 우리의 믿음은요, 주님이 오실 그날까지 주님의 몸된 교회를 이루어가는 것입니다. 그것이 우리 믿음의 부르심이고 사명입니다. 여러분, 우리 교회도 앞으로 여러 가지 많은 더 많은 시험과 도전이 있을 것입니다. 이전에 경험해 보지 못했던 여러 가지 어려움들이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 그게 낯선 일이 아니에요. 교회라면 당연한 것입니다. 시험이 있고 도전이 있는 것. 여러분, 그런 가운데 저와 여러분들이 얼마나 그러한 문제들을 감당할 준비가 되어 있느냐가 더 관건입니다. 내가 주님께서 맡겨주신 그 직임으로, 교회로 나는 얼마만큼 그것을 감당할 수 있느냐. 여러분, 그것이 관건이지 어떤 문제가 있느냐가 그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런 말을 들었을 때 우리 마음에 큰 부담이 되어질 것입니다. 우리가 교회를 찾게 된 목적과는 너무나 다른 말씀일 수가 있어요. 왜 그렇습니까? 우리가 원했던 것은 고단한 이 땅의 삶의 삶 가운데 그래도 주님의 위로를 받고자, 주님의 그 주시는 평안을 얻고자 우리가 주님 앞에 찾아 나오지 않습니까? 여러분, 우리를 하나님의 위로를 구하면서 나오는데 이렇게 교회는 오히려 또 다른 우리에게 부담이 될 만한 그러한 일들을 요구한다고 했을 때 여러분, 우리는 힘들어할 수가 있습니다. 오늘 사 절 말씀과 같은 그런 말씀을 기대하고 나왔는데 그렇지 않을 때가 있습니다. 우리 사 절 말씀 보겠습니다. 함께 읽습니다. 시작. 같은 믿음을 따라 나의 처한 문제 디도에게 편지하노니 하나님 아버지와 그리스도 예수 우리 구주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네게 있을지어다. 솔직히 이러한 축복의 말씀이 우리는 너무나 필요합니다. 주님 안에서만큼 이러한 은혜와 평강을 얻기를 원하는 것이 주님을 찾아 나온 모든 사람들의 바람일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를 초청하신 주님도 그렇게 그런 목적으로 부르신 그런 말씀이 있어요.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팔 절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여러분, 우리가 이 말씀 기대하고 주님 앞에 나와 있지 않습니까?
이 땅에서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에게 쉼을 주시는 그 주님을 만나기 위해서 우리가 나와 있습니다. 주님의 교회는 은혜와 평강, 쉼이 주어지는 넘치는 곳이 되어져야 할 것이 맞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주님의 약속은 우리의 삶과는 어쩌면 전혀 상관없는 것처럼 여겨집니다. 왜요? 교회를 통해서 또 다른 도전이, 도전을 우리가 받기 때문에, 교회를 통해서 또 다른 직임들을 받기 때문에 우리가 쉼을 얻기 위해서 나온 것이 아니라 우리가 또 수고하고 애쓰기 위해서 이렇게 나온 것인가, 그러한 생각을 여러분 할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 말씀만 보면 뭔가 교회가 오늘날 잘못 요구하는가 보다. 교회는 너무 많은 헌신을 요구하는가 보다. 교회는 믿음의 사람들을 너무 부담스럽게 하는 곳인가 보다 라고 생각할 수가 있는데요. 여러분, 이 말씀 끝까지 여러분 읽으시면 이 말씀의 뜻이 무엇인지 알 수가 있습니다. 우리 이어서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리하면 너희 마음이 쉼을 얻으리니 이는 내 멍에는 쉽고 내 짐은 가벼움이니라 하시니라. 여러분, 주님이 말씀하신 쉼은 그냥 아무것도 하지 않고 모든 것을 내려놓고 그래서 쉬게 되고 평안을 얻게 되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분명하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이건 뭐냐면 짐을 하던 일을 바꾸어 하자는 겁니다. 짐을 바꾸어지고 하던 일을 바꾸어, 바꾸어서 하자라는 그러한 의미입니다. 아무리 주님 앞에 나오고 교회에 나와서 우리가 잠시 평안을 얻고 위로를 받아도요, 여전히 내가 세상의 것을 붙들고 있고 그 짐을 지고 있고 고민하고 있고 씨름하고 있다면 여러분, 교회를 통해서 잠시 얻은 그 기쁨과 평안이 여러분 의미가 없습니다. 결국에는 이 자리를 벗어나는 순간 다시 내가 짊어진 무거운 짐을 지고 우리는 또 그 가운데 근심할 텐데요. 여러분, 주님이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는 평안과 쉼은 다른 것입니다. 뭐냐면은 주님이 우리에게 주님의 일을 맡기고 주님의 교회를 부탁하게 하는 것은 우리로 하여금 또 다른 일로 더 부담스럽게 부담을 지어주는 것이 아니라 역할을 바꾸어서 하자는 것입니다. 역할. 어떻게 해요? 즉 너희가 나의 일을 맡아주면 내가 너희의 일을 맡아주겠다는 주님의 말씀이에요. 여러분, 내가 주님의 일을 하면 주님은 나의 일을 하신다는 말이 그냥 나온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이 땅에서 살아가고자 수고하고 무겁게 지고 있던 짐을 내려놓으면 내려놓으라 하시는데 그걸 누가 책임집니까? 여러분, 내려놓다가 내가 다시 지고 하는 게 아니라 주님이 이것을 책임지겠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짐을 내려놓고 우리는 뭘 합니까? 가만히 있습니까? 그런 것이 아니라 내가 지어주는 짐이 있어. 맡겨주는 일이 있어. 그것을 해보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오히려 내가 나의 일을 짊어지고 하고자 했을 때는 늘 무겁고 괴롭고 힘든 일이 가득했는데 그 일은 내려놓고 주님이 지어주시는 그 짐을 지고 살아가다 보니까 오히려 삶의 의미가 깨달아지고 뭔가 의욕이 생기고 뭔가 내가 그동안 내가 붙들고 있던 일, 있던 일보다 채워지는 기쁨이 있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요, 오히려 주님의 멍에를 매게 되었을 때 쉼을 얻게 된다 말씀하십니다. 진정한 삶의 의미와 열정을 회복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내 것을 내려놓지 않고 주님께 맡기, 맡기지 못하고 주님의 일을 생각하니 부담스럽게만 여겨지는 것입니다. 내가 아직 이렇게 삶에 어려움이 있는데, 내가 아직 이렇게 고민하는 거 있는데 왜 이렇게 주님은 어, 무거운 일을 요구하시지? 교회는 왜 이렇게 어려운 일을 요구하지? 부담스럽게 하지? 여러분, 우리가 그런 생각이 들어요. 내 것을 내려놓지 않고 뭔가 나에게 더하여진다고 생각하니까 우리는 그렇게 생각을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또 한 가지, 내가 내려놓지 못하고 주님 앞에 요구하고 있기 때문에 응답이 받기가 어려운 것입니다. 주님의 응답은 그것을 내려놓고 주님이 주시는 것, 그 응답이 있는데 내 것은 내려놓지 않고 주님 이것을 이루어주옵소서. 그러다 보니까 응답이 되어지지 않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리고 우리가 맡겨드릴 것이 없는데 주님께서 하실 일은 없는 것입니다. 맡겨드렸을 때에, 내려놓았을 때에 비로소 주님께서 그 문제들을 다루시는 그 은혜를 우리는 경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믿음은 분명합니다. 역할을 분명히 구분하는 것입니다. 내가 해야 될 일과 하나님이 하실 일을 구분하는 것. 여러분, 그것이 우리의 믿음입니다. 여러분, 그랬을 때 우리가요, 주님은 이, 이러한 일들에 대해서 무엇이 부족해서 우리에게 무엇을 맡기는 것이 아닙니다. 사실은 우리가 무엇이라고 주님께서 교회에, 교회를 맡기시겠습니까? 우리 스스로도 자신의 문제를 해결하지 못하여서 좌절하고 방황할 때가 많은데 어떻게 주님의 거룩한 몸된 교회를 우리가 맡을 수가 있겠습니까? 여러분, 그런데요, 그것이 주님이 우리를 온전하게 하시는 주님의 방법입니다. 주님은 그것이 우리에게 은혜가 되게 하시고 능력이 되게 하시는 것입니다. 사실은 자격이 없는데, 그러할 만한 능력도 없는데 주님은 우리로 하여금 그러한 놀라운 일을 맡기시고 그것을 감당하게 하는 놀라운 능력을 부어 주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전에 어떤 모습이었었는지, 그리고 어떻게 그러한 자격 없는 모습임에도 불구하고 우리를 불러, 부르셔서 교회를 맡은 자가 되게 하셨는지 우리 삼 절, 삼 장 삼 절 말씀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우리도 전에는 어리석은 자요, 순종하지 아니한 자요, 속은 자요, 여러 가지 정욕과 행락에 종노릇 한 자요. 여러분, 이러했던 삶이, 네, 이러했던 삶이 주님의 거룩한 교회가 맡겨진 삶이 되어진 것이 여러분 성도입니다. 주님은 자신의 일을 이루시고 자신의 사람들을 세우시는 방법이 이와 같이 분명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기억했을 때 하나님 앞에 나오는 것, 처음에 제가 생각할 때도 제 스스로 생각해봐도 이러한 일이 너무 부담스러웠어요. 주님의 부르심을 느꼈을 때 주님 꼭 굳이 제가 이 일을 해야 됩니까? 이 자리에서 다른 쪽으로 할 수도 있지 않습니까? 늘 그러한 거부로 주님 앞에 있었습니다. 주님의 부르심 앞에서.
저는 스스로도 생각하기에 자격이 없고 이런 일을 할 만한 준비가 전혀 되어 있지 않았습니다. 그러한 변명으로 주님의 부르심을 거부할 때가 있었습니다. 여러분, 저는 알고 있습니다. 제가 아니어도 주님은 다른 사람을 통해서 그 일을 하실 수가 있는데, 내가 아니어도 누구를 통해서든지 주님은 더 놀랍게 하실 수가 있는데 주님은 꼭 왜 나에게 말씀하실까? 그런 것을 요구하실까? 여러분, 그런 것들을 생각했을 때에 그거, 그 마음을 내려놓고 결정적으로 주님, 내가 일을 하겠습니다. 그것을 확정한 계기가 있습니다. 그것이 뭐냐면, 제가 어떤 대상들을 생각할 때에 주님께서 이런 말씀을 주셨어요. 저들을 부탁하노라. 제가 이런 마, 마음을 받았어요. 어떤 대상을 생각할 때가 있었거든요. 근데 다른 것이 아니라 저들을 부탁한다라는 그 마음을 받았을 때 여러분 두 번 고민하지 않고 주님 맡겨주신다면 제가 감당하겠습니다. 그런 고백을 가지고 오늘날까지 오게 된 것입니다. 생각해보니까 사실 그렇더라고요. 우리가 어떤 능력이 있어서 뭔가 뭐 준비되어져서 주님 앞에 나아가고 주의 일을 감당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이 맡겨주시는 그 마음, 부탁하시는 마음을 받았을 때에 주님의 일을 하게 되더라고요. 지금까지 사역을 하면서 지켜보면 모든 사람들의 모습이 그렇습니다. 누군가에게 그 일을 주님 맡겨주셨을 때, 부탁했을 때 그 마음을 받고 나아가는 사람들이 그 일들을 감당하게 되더라고요. 여러분, 오늘날 우리도 주님께서 동일하게 말씀하십니다. 이 일을 부탁하노라. 이 아이들을 부탁하노라. 그 영혼을 부탁한다. 이 교회를 부탁한다. 주님은요, 우리에게 지금 그러한 말씀들을 주고 계십니다. 여러분, 그러한 주님의 우리에게 부탁하시는 그 말씀을 받았을 때에 여러분, 여러분 생각하면 너무나 놀라운 은혜입니다. 우리가 무엇이라고 주님 나에게 그렇게 부탁을 하실까? 내가 어떤 존재라고 나를 부르셔서 거룩한 그런 직임에 초청하셔서 감당하게 하실까? 내가 아니어도 주님은 얼마든지 그러한 일들을 주님의 방법으로 하실 수가 있는데, 여러분 이것을 생각하면 주님이 오늘날 우리에게 부탁하노라. 그 영혼들을, 이 일을, 저 아이들을, 여러분 그것이 얼마나 우리에게 귀한 일인지 못합니다. 그러한 일이 되어졌을 때, 내가 주님의 그 부탁하는 마음을 받고 그 일을 감당했을 때, 내가 그 일을 감당하고자 내 삶의 자리를 주님 앞에 맡겨드렸을 때, 여러분 비로소요 주님께서 우리의 삶의 자리를 다스려 가시는 놀라운 은혜를 경험하게 됩니다. 여러분 이것이 우리의 믿음의 역사입니다. 여러분 지금 이 순간 주님이 여러, 여러분에게 부탁하고 계시는 것이 있지 않습니까? 주님께서 지금 부탁하고 계신 것이 무엇인 것 같습니까? 여러분 이것을 구하여 묻고, 주님 내가 이 자리에 있습니다. 주님께서 부탁하시는 그 뜻 부족하지만 내가 하나님 신실하게 있는 힘을 다해서 끝까지 감당하길 원합니다. 고백하시며 나아가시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